생명이 노래하고 생명이 춤을 추며 생명이 어우러지는 곳. 상류에서 하류까지 이동하는 물의 흐름을 의미하는 하천. 그 안에는 뭇생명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 이런 하천은 인간과 자연에 생명의 물을 공급하고 오염물질을 정화해 국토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더불어 동식물들의 삶의 터전으로서 다양한 생물종들의 보고이자 휴식과 정서 함양의 장소이기도 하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하천은 1960년대 이후 산업화와 도시화 과정을 거치는 동안 이치수 중심의 개발로 인해 제 모습을 잃고 말았다. 그 결과 물길은 콘크리트 호안으로 직강화되었고 둔치는 주차장이나 농경지 등으로 개발되었으며 과도한 친수시설과 무분별한 수변구역 개발로 생물 서식처도 사라져갔다. 이에 우리나라는 훼손된 하천을 자연에 가깝게 복원하여 수생태계의 건강성을 회복시키는 데 목적을 둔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을 계획하고, 이러한 사업을 통해 하천의 수질 개선, 서식처 복원, 수생동식물 정착 및 육성, 주민 참여와 관리를 펼치고 있다. 이에 환경부는 2006년 물환경관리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수생태계 건강성 회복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전략을 마련하고, 다시 2007년 생태 하천 만들기 10년 계획을 수립해 추진해오고 있다. 그로부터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은 도심 복개 하천 생태 복원을 위한 도심 하천 복원 프로젝트를 비롯하여 141 하천 운동, 피시웨이 복원 프로젝트 등 보다 특화된 성격으로도 다양하게 추진되어 왔다.
그렇다면 우리보다 앞서 하천 선진국에 접어든 나라들은 훼손된 하천을 어떻게 되살려냈을까? 독일은 뮌헨시를 가로지르는 이자르강의 재자연화 사업을 추진하며 콘크리트 제방의 제거 및 재배치, 호안의 자연화, 자연에 근접한 하천 경관과 토착 자생 동식물의 서식지 제공 등을 목표했다. 10여 년에 걸친 준비와 12년간의 기나긴 공사 끝에 독일의 이자르강은 사람들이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자연 하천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다. 키시미강 복원으로 대표되는 미국의 하천과 습지 복원은 생태계 훼손의 유발 요소를 제거하여 자연 스스로 복원하도록 유도하였다. 키시미강은 직선화한 하도를 원형의 사행 하천으로 되돌려 주변의 습지와 함께 야생 생태계를 회복시킨 세계적으로 성공한 하천 복원 사례로 꼽히고 있다. 하천 복원이란 훼손되었거나 인위적으로 변형, 오염된 생태계를 최대한 자연 본연의 모습과 성질에 유사한 상태로 회복시키는 일이다. 이에 우리나라는 바람직한 생태하천 복원과 관리를 위해 원칙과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생태하천 복원 사업의 성공을 유도하고 있다. 원칙을 기본으로 생태하천 복원 사업은 크게 5단계에 맞춰 추진된다. 그 중에서도 철저한 사전조사에 입각한 계획 수립과 시공 후의 사후 모니터링 및 유지 관리를 강조하고 있다. 하천은 유역이 연결되어 있어 영향 범위가 크게 작용한다. 때문에 사업의 타당성 검토 단계에서부터 실효성을 가늠해보고 앞으로 유역에서 일어날 변화에 대한 결과를 예측해 대안을 마련해둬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기존의 자료와 관련 계획을 조사하고 관내 주요 하천에 대한 복원사업 계획을 수립하여 사업 추진의 타당성과 실효성을 확보해야 한다. 그 실례로 강릉시의 경포습지는 인간의 간섭을 배제하고 자연적인 생물 서식 환경을 마련하는 핵심 구역, 최소한의 생태교육 프로그램과 체험을 위한 완충구역, 그리고 탐방, 체험 프로그램 운영구역으로 공간적 계획을 세우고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했다. 이 과정에서 주민 설명회 및 간담회 개최, 시민환경센터, 전문가 그룹, 공무원 등 다양한 협의체가 참여한 자문위원단을 구성해서 운영하여 사업을 펼친 결과 2013년 수생태 복원 우수 사례에 선정되기도 했다.
하천은 적정한 수온과 산소, 알맞은 먹이와 서식처가 갖추어질 때 다양한 생물의 생존과 번영이 가능하다. 때문에 하천에 본래 서식했던 생물종을 회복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하천 생태계의 건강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계획해야 한다. 또한 유역 여건 및 하천의 특성을 고려하고 동시에 홍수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천 기본 계획을 반영해야 한다. 이를 위해 복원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복원 목표를 명확하게 해야 하므로 최소 1년 이상 대상 하천의 다양한 측면을 면밀히 조사하여 현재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도록 세부 사업의 내용과 방향을 설정해야 한다. 대전천의 경우 2014년 환경부 주관 생태하천복원 우수 사례를 찾을 수 있다. 대전천의 경우 복개된 건축물 철거를 결정하고 도심 속 수변 휴식 공간, 생태 네트워크 공간 구축에 중점을 둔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을 진행했다. 한편 남대천은 종의 다양성 및 생물 서식처 복원과 자연스러운 하천 구조, 식생호안 복원 및 생태 습지와 정화 습지 조성에 중점을 맞췄다. 복원계획이 확정되면 설계 및 시공 단계에 접어든다. 이때는 복원계획에서 설정한 내용의 구체화를 통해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목표 달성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즉, 지속가능한 생태계로의 복원을 위해 과도하게 인위적인 시설과 설비 및 유지관리 비용을 최소화하고 하천이 스스로 유지관리가 가능한 상태로 복원하는 데 힘써야 한다. 또한 가능한 소극적 복원을 적용하고 외래종은 제거하고 고유종은 복원한다. 이런 원칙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시설 설치 계획을 신중히 검토해 자전거 도로, 벽천, 체육시설 등의 인공구조나 시설물을 최소화하고 더불어 유지관리가 직접 필요한 식생 계획도 최소화한다. 그와 함께 호안과 하상, 홍수터, 생물 서식처, 이동 통로 등을 적절히 설계하고 시공에 있어서도 자연재료와 친환경 재료를 이용하는 일도 중요하다.
남강의 경우 오염원 제거를 위한 잔디수로와 수질 정화를 위한 식생수로, 그리고 식생을 활용한 생물 서식 공간 등을 조성해서 자연을 최대한 활용해 오염원을 차단하면서 정화와 생태 복원을 이뤄가고 있다. 인위적인 힘이 가해진 하천은 스스로 제 기능을 회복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사업 후의 적절한 조치는 그 때문에 필수적이며 이런 사후 관리 단계는 사후 모니터링과 유지 관리를 포함한다. 사후 모니터링은 사업의 목표에 부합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결정하되 사전조사 항목과 연계하여 복원 효과의 평가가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 모니터링 항목과 주기는 조절할 수 있으며 가능한 사계절을 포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또한 공사 완료 후 최소 5년 동안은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복원 후의 회복 과정을 파악하고 예기치 못한 문제 발생에 대비해야 한다. 한편 유지관리는 하천 복원 사업 후에 적용된 시설물의 적절한 운영과 함께 인위적인 힘이 가해진 하천에 대한 하천 지형, 서식처, 생물의 안정화를 통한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한다. 그런데 무엇보다 사후관리 단계에서 중요하게 여겨야 할 점이 있다. 바로 지역 주민과 학생들의 참여, 그리고 이해 당사자 간의 협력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즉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는 일이다. 지난 2010년 기업과 기관, 단체 등이 한 개의 하천을 맡아 관리하는 141하천 운동의 최우수 표준 모델로 선정되기도 했던 유구천. 2005년도까지만 해도 이곳의 수질은 BOD 5.6으로 보통 등급에 불과했다. 하지만 점점 악화되는 하천의 건강성 회복을 위해 한 대기업이 발벗고 나선 결과 다양한 생물종들이 살아가는 깨끗한 하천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다. 우리 국토에 혈액을 공급하는 우리의 하천. 하천이 살아야 우리의 미래가 산다. 자연과 인간이 상생하는 내일로 가는 길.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은 내일의 희망입니다.